김무빈, 너 붕어빵 먹었어, 안 먹었어? 너 먹었지? 무빈아, 너 붕어빵 먹었어, 안 먹었어? 어? 김무빈, 너 오늘 수상해. 붕어빵 먹었어? <laughs> 먹었지? 먹었어, 안 먹었어? 안 먹었어? 너 안 먹었어? 무빈이, 너 앉아봐. 너 지금 반성하고 있어? 반성하고 있지? 그렇게 하고 있어. 너 밥 안 먹었어, 오늘. 그래, 반성하고 있어. 기다려. 응, 기다리고 있어. 잘하고 있네. 왜? 다시 해야지. 너 붕어빵 먹었어, 안 먹었어? 다시 해. 그래, 다시 해.
아빠.
어, 다시 해. 빵 먹었어, 안 먹었어? 먹었어, 이제? 그래, 알았어.